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마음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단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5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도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다스려 출애굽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같이 합니다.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2024년도 1월의 첫 주 하나님 앞에 우리 귀한 새벽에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며 이렇게 귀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2024년도 주님께서 저들을 꼭 붙들어 주셔서 예배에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저들의 삶 속에 날마다 차고 넘침으로 아버지 날마다 기쁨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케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날마다 날마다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영혼들로 아버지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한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아버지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듣는 이에게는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들려줄 수 있는 귀한 새벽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해서 우리 변재문 권사님, 배선옥 권사님, 변성미 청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영혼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이 가정을 주님 축복으로 인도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잊지 않는 거룩한 가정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1천번 예물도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최영석, 유경아, 하나님 이 가정을 주님 축복하시고 아버지께서 이 가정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악한 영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가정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가정, 자녀들 주님 책임져 주시옵시고 아버지 날마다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 이 주일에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5절 말씀 보시게 되면 다윗이 왕이 되고 통일왕국의 왕이 됩니다. 이스보셋이 다스렸던 11지파가 이제 망하게 되고, 그리고 거기 있던 다윗의 사울왕을 섬겼던 그런 많은 장로들이 이제 다윗에게 와가지고 통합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다윗이 왜 이렇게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됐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잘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승리하는 그런 왕이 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첫째는 얼마든지 무력으로 통일왕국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만은 이 다윗은 평화롭게 얼마든지 이스보셋이 힘들고 어려울 때 전쟁을 해서 그 나라를 다 이렇게 점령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다윗은 끝까지 잘 기다렸고, 그리고 결국 평화롭게 왕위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또 하나는 이 다윗은 겸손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특별히 3절 말씀 보시게 되면 이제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과 언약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자신들의 왕으로 다윗을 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도 굉장히 감격적이죠. 온 지도자들이 통합해서 그래서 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면 정말 이 다윗이 얼마든지 이렇게 그래서 40년 동안 왕위를 지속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장로들을 얼마든지 다윗은 굴복을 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자기가 왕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윗이 장로들을 무릎을 꿇고 그들을 얼마든지 복종시킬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렇게 군림하지 아니하고 그들로부터 이렇게 취향을 받고 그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그래서 장로들과 언약을 맺고 그리고 겸손히 그들로부터 기름을 부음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이 승리자 다윗을 진짜 왕으로 만든 요소가 되는 것이고, 나중에 사회적 통합을 이루는데 굉장히 많은 효과적인 그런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누군가가 11지파가 있는데 11지파를 무력으로 가가지고 그리고 그들을 굴복시켜가지고 만약에 왕이 됐다면 11지파가 얼마나 앙숙을 품고 기회가 된다면 다윗을 죽이려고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나머지 11지파도 여전히 모든 그 다윗을 왕을 세우기 위해서 장로들이 다 그를 존경하고 그리고 그 앞에 다윗이 평화롭게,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들 앞에 늘 겸손한 모습으로 그렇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다윗을 존경하는 왕으로 그렇게 섬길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이죠. 오늘날 우리나라 정치라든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그리고 아니면 우리의 가정, 우리 교회 마찬가지입니다. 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누군가를 도와서 또는 내가 무슨 일을 할 때에 그 누군가를 도울 때라든지 내가 누군가를 통해서 무슨 일 처리를 할 때 억압적으로 강제적으로 이것 좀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하고 자발적으로 나타나가지고 도와준 것과는 많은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서도 또는 직분이 장로가 됐던 권사가 됐던 아니면 또 집사가 됐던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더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섬기는 마음을 가질 때에 다른 사람이 내가 섬기고 내가 그를 잘 도와주면은 그들이 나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존경하고 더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지 않으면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런 말 한마디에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습니다. 아니, 장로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지, 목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지, 이런 식으로 작은 것에도 겸손하지 아니하면 상처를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거기서 상처를 받는 것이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곁을 떠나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부모라고 그래가지고 자녀들에게 함부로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얘기를 해서도 안 되고 부모라고 해서 자녀들에게 함부로 행동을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쌓여가지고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는 많은 상처가 되게 되고 부모와 자녀와의 불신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모의 역할은 더욱더 겸손하게 섬길 때에, 우리가 섬길 때 그 처음에는 표시가 잘 안 나지만 이것이 점점 점점 쌓이면서 정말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부모가 겸손하고 엄마 아빠가 겸손하게 되면 자녀들도 그걸 따라가게 되고 결국 그 가정은 화목한 가정이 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승리자에게 필요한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중에서 이렇게 평화로운 그런 승리의 삶을 사는 것하고 또 하나는 이렇게 우리가 승리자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겸손함으로 또 평화로운 그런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